I'm gonna take you on a ride.
안녕하세요. 저는 시스템에서 막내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이호연이라고 합니다.
저는 SYSTEM 디자이너 이성환입니다.
You sure you can handle? We be faster than Django.
자, 여기는 청담 에비뉴 2층이고요. SYSTEM 매장으로 <laughs> 가보시죠.
Go go!
Why you so salty? I'll still take a bite.
We can take my Lambo.
이거 호연 씨가 한 거 아닌가요?
네, 이거 제가 했는데 달려가고 싶은 저의 마음을.
입어보실까요?
네, 이거 팀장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? 맞죠?
<laughs> 사신가 가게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.
여름에 가볍게 입기 참 좋은 아이템입니다.
카드 갖고 오셨죠?
<laughs> 네, 이거를 제가 카드가
<laughs> 지금 바로 결제 좀 하세요. 네, 대박난 원피스라고.
나오자마자 완판이 됐대요.
샬랄라니 여름에 아주 잘 어울리겠어요.
저도 어울리나요?
이건 저도 탐납니다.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?
팀장님도 저보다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. 이거는 뭔가 더 약간 간절기에 에어컨 바람 피하고 싶을 때나 캠핑 갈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노락 점퍼.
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.
이게 좀 더 약간 가볍게.
이게 제 거거든요.
빠른 방송. 또 있네요.
호연 씨 티셔츠 또 나오네요.
달리고 싶은.
컬러별로 다 뽑았어요. <laughs> 욕심쟁입니다.
We can take my Lambo. I'll put on a tight show. You sure you can handle? We be faster than Django.
지금에서 2층 SYSTEM 디자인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안녕하세요.
오빠 끝나고 왔어요.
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안녕하세요. 지금 가문군, 이건 저희 FW 건데 <laughs> 보시면 안 되는데.
예쁘네요.
바지가 좀 잘못 나왔네요, 근데.
귀걸이도 너무 화려하세요. 귀걸이 한번.
네, 제가 귀걸이를 좋아해요.
<laughs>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저 SYSTEM 디자인실 전혜리입니다. <laughs> 부끄럽네요. 저희가 일하는 모습 찍으러 오셔서.